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7일 목요일입니다. 방금 삼성과 SSG 경기 6대1로 이겼는데 어제 5대4로 졌고 SSG 2연전 누적이 6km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제가 4km가 남았기 때문에 총 10km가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10km 한번 뛰어볼게요. 아니 진짜 어떻게 코라도 귀화 못 시키나? 한국 선수였으면 좋겠다. 1km 7분 25초, 2km 5분 35초. 아, 갑자기 무리했다. 오버페이스. 3km 6분 15초, 4km 6분, 5km 6분 3초, 6km 6분 10초, 7km 6분 12초, 8km 6분, 9km 5분 57초, 10km 5분 57초. 어제 오늘 총합 6km에 남은 4km 다 해서 10km 채웠습니다. 삼성 주중 위닝 시리즈 축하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오승환 선수 은퇴 정말 아쉽지만 제2의 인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영원한 마무리는 오승환 선수라는 거. 이상.